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네, 안녕하세요.
저희들이 이재명, 윤석열 요 후보 누가 대통령이 됐을 적에 어떻게 정책이 바뀔 것 같냐.
네. 음,
사람들이 부동산 규제 완화에 대한 욕구가 그만큼 컸다는 얘기죠.
네.
거기에 대해서 유료 자문을 했고, 그때 유료 자문한 내용이 저희들이 누가 돼도 대출을 풀기는 어렵다.
음, 음, 네.
노무현 이명박이 때 그런 일이 일어났다고 저희가 말씀을 드렸고, 그때 데이터와 비교를 해드렸죠.
네. 네, 그렇죠.
그때도 지금하고 상황이 똑같았습니다.
음,
이명박이 LTV, DTI 대출 규제를 좀 심하게 한 노무현을 욕하고 그걸로 정권을 갖고 왔지만 하나도 안 풀어줬어요.
네.
자, 지금은 그럼 어떨까? 그리고 집값은 어떻게 될 것인가? 두 후보 중에 이재명이 됐을 때와 윤석열이 됐을 때 어떻게 할 것이냐?
네. 음,
윤석열이는 부동산 규제를 대폭 완화한다 그랬고, 다 없애겠다.
음,
적폐다. 집 가진 사람은 적폐를 물었다.
음, 음, 네.
규제 다 없애겠다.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랬을 적에 저희들이 그 유료 자문을 했을 적에 집값은 앞으로 어떻게 될 거고, 윤석열이 됐을 적에는 어떤 일이 생길 거다.
네. 네.
요거를 다 자문을 해드렸습니다.
네.
그래서 그분들은 지금 저희가 하고 자문한 내용대로 이제 그렇게 하고 있는데, 과연 그러면 우리가 얘기한 게 맞았을까?
음, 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 한번 봐주시겠어요? 자, 윤석열 부동산 전문가 회동. 윤석열과 부동산 전문가가 같이 회동해서 현 정권 실정을 해서 논의를 하겠다.
네.
문재인 정부의 부동산에 대해서 굉장히 신랄하게 비판을 했죠.
음,
이제 그러면서 이제 인수위가 임대차 3법은 부동산 실패, 대표적인 실패 사례라고 했고, 또 윤이 당선인 신분이 된 다음에 부동산 업무 보고에 깜짝 등장해서 부동산 규제를 대폭 완화하겠다.
네. 네. 음,
다시 또 재확인했어요.
음, 음,
임대차 3법 1년이 지난 시점에 언론이 이렇게 얘기했죠. 정부는 낯뜨거운 자화자찬이다. 임대차 3법에 대해서.
네.
이걸 다 악법이라고 얘기했어요.
음,
자, 그러면 어젠가 그저에 이제 인수위가 한 얘기를 한번 볼까요? 임대차 3법은 일방적으로 약자가 피해를 당하는 데 대해서 보호장치를 주기 위한 좋은 의도로 마련된 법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와우, 정말 드라마틱한 인식의 전환이죠. 네.
네.
이명박 정부 때하고 거의 똑같아요.
네.
신랄하게 비판을 했지만 결국 그 규제는 누가 해도 해야 되는 거예요.
그쵸.
네. 그렇게 해서 정권을 갖고 왔지만 지금 다시 보면은 일방적으로 약자가 피해를 당하는 데 있어서 보호장치를 주기 위한 좋은 의도로 마련된 법이라고 보고 있다.
네.
야, 정말 드라마틱한 인식의 전환이에요.
음,
금방 나라 망할 것처럼 그러더니. 자, 그리고 나서 규제 완화를 번복합니다. 한번 볼게요.
지나친 규제 완화, 잘못된 가격 신호로 갈 수 있는 규제 완화와 공급은 윤석열 정부의 미래 청사진에는 없다.
오.
한번 볼까요? 뭐라고 그랬는지? 윤 부동산 업무 보고 깜짝 등장, 규제 완화 재확인. 어우, 드라마틱한 인식의 전환이에요 또.
음.
규제 완화와 공급은 윤석열 정부의 미래 청사진에는 없다.
음.
그냥 이거 그대로 유지하겠다는 얘기죠.
네.
무슨 소리냐면 효과적이라는 얘기예요. 가계대출 증가를 규제하는데 부동산 대출은 반드시 필요한 것이고 이게 효과적이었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그렇죠. 음. 네.
그때는 욕을 했지만 그때는 틀리고 지금은 맞다잖아요.
음. 네.
왜? 선거 끝났으니까. 자, 그리고 하나 더 있어요. 이제 재산세, 종부세, 재산세 폭탄이라고 난리를 냈었죠.
네.
집 가진 사람을 적폐 취급했다고? 다시 한번 볼까요? 부동산 세금도 공시지가 실거래가 반영률을 떨어뜨리지 않는 한 세금을 획기적으로 낮추기는 어렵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예요? 공시지가 실거래가 반영률을 떨어뜨리면 되는 거잖아요.
네.
말을 이렇게 어렵게 하나? 자기네들이 공시지가 실거래가 반영률을 떨어뜨려서 재산세를 낮추겠다고, 획기적으로 낮추겠다고 정권을 잡았잖아요.
음.
근데 말을 지금 완전히 바꿨죠?
네.
부동산 세금도 공시지가 실거래가 반영률을 떨어뜨리지 않는 한 그거 떨어뜨린다고 그래서 정권 잡은 거잖아.
그렇죠.
그런데 세금을 획기적으로 낮추기는 어렵습니다. 안 한다는 얘기죠.
네.
야, 정말 드라마틱한 인식의 전환이에요. 어떻게 이렇게 드라마틱하게 인식이 전환됐는지 모르겠지만, 자, 그렇다면 그러면 우리가 종합적으로 한번 판단을 해보자고요. 저희들이 누가 돼도 어렵다.
음. 음.
이 부동산 정책을 바꿀 수는 없다. 저희들이 유료 자문 때 그렇게 얘기했었죠.
네.
앞으로 집값이 어떻게 될 것이냐.
음.
윤석열이 잡으면 어떻고 이재명이 잡으면 어떻게 될 것이다. 왜냐하면 두 사람의 공약이 있었으니까.
음.
그런데 윤석열이는 분명히 알 수 있었어요.
그쵸. 아.
왜냐하면 이명박 정부 때 사례가 있었기 때문에.
<laughs>
어찌됐든 우리나라는 가계대출, 부동산 대출 규제, 뭐 부동산 규제 이걸 안 하고는 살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거품이 너무 커지면 감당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게 되니까 일본 같은 버블로 들어갈 수 있단 말이에요.
음.
우리는 기축통화국이 아닙니다.
네.
당연히 대출 규제를 해야 되고 과열되면 규제하고 침체하면 부양하고.
음. 네.
이재명 후보의 목표는 집값이 급락하지 않게 하는 거였죠.
음. 아, 그렇죠.
왜냐하면 집값이 급락하면 경제에 굉장히 큰 영향을 줍니다.
아, 안 좋죠.
예, 경제가 골로 가기 때문에 지금은 집값이 올랐기 때문에 이것을 방어하는 게 더 중요하다.
음. 네.
선제적으로 방어하겠다 그랬고, 윤석열 당선인은 그냥 아까 보셨듯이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이게 이제 대통령 후보로 나오면서 한 얘기인데, 현 정권 실정에 대해서 논의하겠다. 이때 뭐라 그랬어요? 부동산 때문에 못 살겠다.
음.
규제는 나쁜 법이다.
음.
그리고 나서 언론하고 같이 했죠. 예, 임대차 3법 1년 정부는 낯뜨거운 자화자찬이다.
음.
임대차 3법은 부동산 정책 실패 사례다.
음.
당선인이 되고 나서 부동산 업무 보고 깜짝 등장해서 규제 완화를 재확인했다.
네.
이렇게 했죠. 그런데 바로 어제 일방적으로 약자가 피해를 당하는 데 대해서 보호장치를 주기 위한 좋은 의도로 마련된 법이다.
네.
와, 정말 드라마틱하다니까. 그리고 나서 다시 말을 또 바꿨죠. 지나친 규제 완화, 잘못된 가격 신호로 갈 수 있는 규제 완화와 공급은 윤석열 정부의 미래 청사진에는 없다.
네.
재산세. 부동산 세금도 공시지가 실거래가 반영률을 떨어뜨리지 않는다는, 그거 떨어뜨린다고 해서 찍어준 거잖아.
음.
그런데 못한대잖아 이제.
네.
네, 그죠?
음.
드라마틱한 인식의 전환이 이루어졌고, 그래서 저희들이 당연히 안 될 거라고 얘기를 했어요.
네.
단 하나는 될 거라고 얘기했습니다.
음.
양도세 중과는 없애진 못하더라도 유예는 시켜줄 거다. 할 건 요거 하나.
네.
그 다음에 LTV, LTV.
그치. 맞아요. 음.
대신 DSR은 건들기는 못할 거다.
네.
왜냐하면 그걸 건드려버리면 다 올라가 버리니까.
그쵸.
근데 LTV만 건들면 아무 의미 없는 거거든.
의미 없죠.
그러니까 그 의미 없는 거는 건드릴 수고 생색을 낼 수 있는 거잖아요.
음.
그렇게 해서 저희들이 유료 자문을 진행을 했는데 저희 말대로 그대로 됐습니다.
음. 네.
왜냐하면 이거는 알 수 있는 거였어요.
네.
왜냐하면 이명박 정부를 겪어봤던 사람들은 바로 지금 알 수 있는 거였습니다.
음.
자, 이제 당선인이 됐고 앞으로 벌어질 일들에 대해서 예측할 수 있어요.
네.
이제 앞으로는 어떻게 할 거냐.
음.
야, 문제는 이거죠. 처분 조건부.
음.
그 다음에 이제 집이 두 개가 있어서 하나를 팔아야 되는 사람들, 양도세 중과를 면하기 위한 사람들.
일시적, 음. 일시적 이가구.
지금처럼 거래 침체에 왔는데 이건 어떻게 할 거냐 이거지.
그쵸.
지금 이 문제에 현실에 직면한 거예요.
네.
그래서 저희들 유료 자문을 신청하셨던 분들은 지금쯤 아, 어떻게 해야 되겠구나, 코치를 받았으니까 이제 그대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음.
그리고 새롭게 받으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세요.
그쵸.
그렇게 하면 저희들이 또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음.
왜냐하면 이미 정해진 거예요. 이미 정해진 거예요.
네.
내가 정한 게 아니라 타임에 의해서 강제로 정해진 거예요.
그렇죠.
내가 선택할 수 있거나 내가 처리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네.
지금 그게 문제인 겁니다.
음.
그래서 오늘은 저희들이 유료 자문을 신청한 분들한테 자문을 해줬던 내용들이 어느 정도나 맞았고 어느 정도나 진행이 됐는지, 어떤 내용에 대해서 자문을 했는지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음. 네.
다음 집값이 어떻게 될 거냐고요? 유료 자문을 신청하세요. 유료 자문을 신청해 보시면 압니다. 근데 오늘도 유료 자문을 왔다 한 두 분 정도 왔다 가셨지만 굉장히 심각한 사안이에요. 얘기를 들어보니까 굉장히 심각하더라고요.
네.
근데 이분들이 판단을 못 내려요.
음.
왜냐하면 저희는 매일매일 거래를 하는 전쟁터에 있는 거고 그분들은 TV로 보고 있는 거거든.
음.
현실감이 없어요.
그쵸. 그리고 그분들은 몇 년에 한 번씩 거래를 할까 말까 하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정말 판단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자기의 판단이 맞는 건지 틀린 건지에 대해서 확신이 없습니다.
음. 네.
그래서 그렇게 확신이 없으신 분들 혹은 향후 집값이 어떻게 될지 궁금하신 분들은 유료 자문을 신청하시면 유료 자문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때 아울러서 양도세나 뭐 이런 것들도 다 한꺼번에 받아볼 수가 있으니까 이거 신청하시고요.
네.
정확한 판단을 내리기 위해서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음,
몇억 원짜리 물건을 파는데 자문료 몇십만 원 아껴갖고 몇억을 손해보는 일이 없도록.
음. 보통 자문 오시는 분들은 뭔가 껄쩍지근하고 답답하고 아, 알아볼 데가 없고 내가 요 돈을 아껴야 되면 안 되겠구나. 이걸 써서 빨리 해결하고 그 다음 단계로 나가야겠구나. 그러고 오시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저희한테 자문을 신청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어느 정도 타인의 말에 공감할 수 있는 능력이 되는 분들이 오시는 거예요.
네.
혹은 객관적인 말을 듣고 싶으신 거예요.
음,
부동산 업자들, 자기 물건을 팜으로써 이익이 생기는 사람이 아니라 이익에 전혀 관여하지 않으면서 객관적인 판단을 듣고 싶은 거예요.
음,
자기 생각이 맞는지, 내가 이렇게 했을 적에 최대 이익이 나는 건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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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몇 억짜리를 파는데 자문료 꼴랑 그거 몇 푼 아꼈다가
외식 한 번 안 하면 돼.
몇 천만 원, 몇 억 손해가 날 수 있습니다.
<laughs> 네.
양도세에서는 실질적으로 그런 일들이 많이 벌어졌죠.
네.
그래서 꼭 자문 한번 신청해 보시고 궁금증을 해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저희들이 유료 자문했던 내용들 과연 어디까지 맞았는지 한번 검증을 해봤습니다.
음,
자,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네. 네.